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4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45절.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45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45절까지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고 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멘. 회복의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소망이고 참된 길이요 생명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백배 축복의 미라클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각종 병이 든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셨습니다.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예수님은 새벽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전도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시고 온 갈릴리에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나라 천국은 바로 귀신이 쫓겨나고 모든 질병이 치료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구원받는 참된 회복과 안식이 넘치는 곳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 이런 천국이 늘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한센병자가 깨끗함을 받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글로 대하기 때문에 그렇지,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한센병자가 깨끗함을 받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기적 같은 일이죠. 천지가 개벽하는 그런 일들이죠. 아니, 너무나도 놀랍고 기적 같은 역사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바로 어떠한 질병에 걸린 사람들, 지위를 막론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완전히 회복되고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 질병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하죠. 한센병자는 집 밖으로 쫓겨나게 됐고 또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사람이죠.
또한 부정한 자로 취급되어서 가족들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또 공동체로부터 격리되어 있습니다. 절대 사람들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길을 다닐 때에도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면서 다녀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와서 접촉하게 되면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한센병자는 하나님과 인간의 모든 관계가 끊어진 그런 삶을 살게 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한센병자를 깨끗하게 낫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모든 인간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한센병은 우리 인간의 죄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죠. 죄는 하나님과 인간의 우리의 모든 관계를 다 끊어버리죠. 그렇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가 다 깨졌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과 관계도 깨지게 되고. 그렇죠. 우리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서로 뭔가 분쟁이 생기면 관계가 끊어집니다. 관계가. 그러니까 그 관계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늘 힘들고 어렵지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하고 거룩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한센병자를 어떻게 회복시켜 주셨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한 한센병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꿇어 엎드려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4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한센병자는 예수님께 나올 수가 없죠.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올 수가 없고 오면 어떻게 합니까? 돌로 쳐 죽여도 됩니다. 그런데 한센병자는 지금 예수님께 나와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오고 있어요. 아마 이 한센병자는 죽을 각오로 어떻게 보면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주님께 나왔을 거예요. 가족들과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았고 또 예수님 당시에 이 한센병은 불치병이잖아요. 그러므로 이 한센병자는 어떠한 소망도 어떠한 희망도 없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주님께 더 매달리는 마음으로 마지막이라는 그런 심정으로 주님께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죠. 이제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자를 치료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이 나병 환자, 이 한센병자가 들은 거죠. 아, 나도 예수님께 나가면 예수님이 나의 질병을 치료해 줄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이 나를 치료해 주실 거야. 예수님은 나를 버리지 않을 거야. 예수님은 나를 치료해 줄 거야. 아마 그래서 이 한센병자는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님께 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도 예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인생이죠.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함께해 주시고 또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 세상에서 아무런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을 때 예수님께 우리가 나갔고 또 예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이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정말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한센병자는 정말로 간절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갔습니다. 여러분들도 늘 주님께 나갈 때 간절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센병자의 간절한 간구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은 그 한센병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곧 한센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참, 순간입니다. 순간. 주님께 나가고 주님의 그 한마디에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 주님의 한 말씀에 그 한센병이 치료가 된 거예요. 깨끗하게 된 거예요. 기적 같은 역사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께 나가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자녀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어? 주님께 나가면 우리는 늘 소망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 41절, 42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님은 그 한센병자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여러분, 한센병자를 율법에서는 불쌍히 여기지 않고 내쫓았습니다. 사람들 역시 불쌍히 여기지 않고 피하고 배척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한센병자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의 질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한센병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에게 손을 내밀어 대셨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한센병자에게 손을 대면 어떻게 돼요? 부정하게 됩니다. 부정하게 돼요. 예수님의 행동은 그 당시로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이 부정해질까 봐서 한센병자를 피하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손을 내밀어서 한센병자를 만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서 대신에 이런 행동은 레위기에 보면 소나 양의 제물에 머리에 안수를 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죄의 전가를 의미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센병자에게 손을 대신 의미는 한센병자의 질병이 예수님에게 전가된다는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속죄양이 되시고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나오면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없어지고 또 우리의 모든 슬픔과 고통이 다 없어지는 거죠. 주님이 대신 다 짊어지시니까. 여러분, 작년 올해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여러분 다 사정이 다 다르겠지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때로는 억울한 일도 있었을 것이고 또 남모르게 눈물 흘린 적도 있을 것이고 또 정말 애통한 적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슬픔과 또 괴로움과 또 한숨과 시름이 있었지 않습니까? 주님께 다 내려놓으세요. 이제 내일이면 2021년 한 해가 다 갑니다. 새로운 한 해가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고 또 신년 축복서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또 달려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일 주님께 여러분의 모든 짐을 내려놓으시고 또 마음의 상처가 있던 것들 다 내려놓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또 주님 앞에 아뢰면 주님께서 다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만이 참된 안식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한센병자 치료를 통해서 모든 사람의 질병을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죄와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의 해결자가 되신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해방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죄와 질병, 모든 문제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반드시 회복시켜 줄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요, 보내시면서 엄히 경고하십니다. 좀 약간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는 문제이죠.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율법을 따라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나가서 어떻게 하냐면 이 일을 널리 전파하여서 널리 퍼지게 합니다. 이 사람은 막 어떻게 보면 기적을 체험했으니까 막 어쩔 줄을 모르는 거죠. 예수님이 당부하신 말씀을 잊어버리고 막 가서 막 <laughs> 내가, 예? 그쵸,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아, 내가 질병 예수님이 나를 치료했다, 예수님이 나를 치료했다, 뭐 목이 터져라 터져라 외치고 다녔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다시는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고 사람들이 대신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43절부터 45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예수님은 한센병자에게 먼저 율법을 따라 제사장에게 보이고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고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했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율법뿐만 아니라 모든 질서와 모든 법을 지키셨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모든 말씀을 잘 지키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한센병자에게 자신의 질병이 치료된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병자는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했다고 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예수님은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고 한적한 곳에서 말씀을 전했다고 했습니다. 자, 예수님은 왜 한센병자에게 자신의 질병이 고침받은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학자들 간에 여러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을 왜곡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은 기적을 통해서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었고 오히려 병을 고침으로 말미암아 복음 전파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나타낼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생각해야 할 교훈은, 여러분, 우리의 기쁨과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는 자신의 삶의 놀라운 경험과 체험을 우리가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첫 번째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말씀을 더 순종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은 어떠한 죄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 나오면 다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내일 우리 송구 영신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간절한 그 한센병자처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신년 축복성회를 사모하시고 또 송구 영신예배, 또 내년에 주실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대하시고 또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모든 삶을 회복시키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주님만이 우리의 기쁨이고 아버지, 주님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하나님, 올해 한 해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가운데 참 어려운 일도 있었고 정말 남몰래 눈물 흘린 적도 있었고 정말 속상한 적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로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또 올해 이제 내년 내일 이제 우리가 송구 영신예배 또 신년 축복송을 통해서 하나님 모든 것을 씻어버리고 2022년을 새롭게 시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성을 쌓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시고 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한 우리의 집사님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한 아들, 남편 축복하여 주옵시고 꼭 아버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송구 영신예배 신년 축복성회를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선포하시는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말씀의 권세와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작정기도 예물 기억하여 주옵시고 또 교구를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21년 잘 지켜주신 하나님, 내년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일천번째 모든 기도 제목들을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 제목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옵시고 올해 우리의 모든 기도 하나님 오늘 내일까지 반드시 응답하여 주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에 반드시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 이제 또 내일 송구영신 예배 신년 축복송에 또 하나님 아버지 모든 예배를 또 말씀을 선포하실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시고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새 힘과 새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송구영신 예배 신년 축복송을 통해서 하나님 폭포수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백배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성도들 이 시간 기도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에 하나님이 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 조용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하나님 붙들어 주옵시고 이제 송구영신 예배 신년 축복송에 하나님 우리 목사님 모든 예배를 인도하실 텐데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예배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또 준비한 말씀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가 쏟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쏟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폭포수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피곤치 않도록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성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세대교회가 다시 회복되는 아버지 내년 2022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이 소망입니다. 또 이 시간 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한 명 한 명 모든 기도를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한센병자의 질병을 치유하신 기적의 주님, 우리의 모든 삶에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